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아무 연고도 없는 군포에 처음 이주한 날을 기억한다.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이었다. 당시 전라도 무안에서부터 아이들을 데리고 이삿짐을 싣고 올라오다 보니 밤늦게 도착했다. 이사 오는 집에 형광등이 하나도 없어서 놀라면서도 서글펐었다. 당시는 모두가 사는 게 힘들었고 서울 문화는 이사를 가면서 형광등을 다 떼어가서 새 집에 그 형광등을 다는 것이었다. 어린아이들과 만나는 군포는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려웠다. 그렇게 군포에서 이주 생활은 시작되었다. 내게 대야동은 삭막하고 낯설었던 군포시에 그나마 고향과 같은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장소였다. 대야동과의 첫 만남은 이천십사 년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구십오 호 군포 동래정씨 동래군파 종택 문화재 촬영을 하던 중이었다. 속달동에서 대나무 감모자를 쓴 사람이 장대를 들고 살구나무를 두들기는 모습이 어릴 때 고향집에서 단감을 따먹으려고 장대를 들고 감을 따던 추억을 떠올리게 했다. 그렇게 친근한 모습으로 다가온 대야동은 내 사진 작업의 장소가 되었으며 개발지역으로 선정된 후부터는 더욱 자주 방문하여 사진으로 기록하고자 하였고 그 결과 약 팔천여 점 이상의 사진 기록이 남게 되었다. 사진이 단순한 추억의 매개뿐 아니라 기록으로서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은 사진관을 운영하면서 얻은 교훈이다. 이천이 년 군포고등학교 학생들의 졸업 앨범 야외 사진을 찍을 때 기억이다. 당시 월드컵과 같은 기간이었으므로 축구 열기가 한창 뜨거웠던 때였다. 학생들의 포즈는 안정환 선수처럼 반지에 키스하는 포즈를 따라한 것부터 이마에 태극기를 그린다든지 마치 축구장에 와서 촬영을 하는 기분을 느꼈던 것 같다. 하지만 두 달 뒤에 재촬영에서는 축구와 관련된 포즈는 아무도 하지 않았다. 또한 야외 촬영을 할 때 예비 부부에게 들려주었던 이야기가 있다. 아기 울음소리가 하루가 다르게 변하니 순간순간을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잘 기록해 놓으라는 말을 항상 들려주었다.
기록의 소중함을 알게 된 순간부터 내 사진 작업은 단순한 풍경사진 촬영을 벗어나 내 부모님과 내가 거주하고 있는 군포를 기록하는 것으로 바뀌게 되었다. 그 중에서도 대야미를 자주 방문하게 되었었는데 이는 대야미가 고향과 비슷하고 포근하고 정겨웠기 때문이었다. 속달동에서 처음 본 중년 남성이 웃는 모습으로 핸드폰을 손에 들고 다른 한 손에는 담배가 들려 있었는데 그 모습이 모든 사진 속 손가락에 담배가 들려있던 친정 아버지를 떠올리게 하였다. 또한 촬영하면서 만난 고양이들, 장닭의 울음소리 등 익숙한 것들이 내 고향의 것과 관련되어 추억하게 해주었다. 대야동은 산본동에서 터널 하나만 넘어가면 만날 수 있으며 군포의 푸른 숨결을 불어넣어주는 보석 같은 존재이다. 빽빽하고 높은 주택가를 형성한 산본과는 달리 소나무들이 병풍처럼 둘러싸인 산과 정겨운 시골 마을은 아직은 개발이 되지 않아 자연의 모습 그대로 고향 마을의 정겨움을 간직하고 있다. 수수대와 황토로 엮은 시골집 터벽이 있고 앞마당에 보리가 익어가는 광경을 툇마루에서 지켜볼 수 있는 마을이 있다. 고향에서나 있을 듯한 낡고 오래된 집들이 세월을 말해주고 있으며 봄이면 담장 너머로 피어나는 앵두가 정겹고 기와 지붕 위에서 피어난 목련이 경이롭다. 둔대리에 있는 세 개의 마을은 각기 특색이 있다. 시골의 정겨움과 도시의 세련됨을 동시에 갖추고 있는 대감 마을은 봄이면 매화꽃이 만개하며 토벽 골목 사이에서 피어난 풀꽃들이 동심을 자극한다. 복개마을은 넓은 보리밭이 특징이며 평화로움, 한가로움을 느낄 수 있게 한다. 산신령님도 범을 못했다는 집 대문 앞 열려문 현판은 아마도 조선시대에 받은 듯하다.
글쎄 하나님 칠 대 조라고 그러셔. 진짜 참 지금 말나 옛날 말로 산신령님도 참 범출 못하게 같이 다 그냥 진짜 참 보설 삼아서 밤낮으로 가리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으시고 아주 두려워서 이래.
이화순 할머니는 시어머니의 병수발을 보살펴 주시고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는 삼 년상을 치루었다는 업적으로 효부상을 받으셨다고 한다. 마을의 사람들이 따뜻한 가족애를 가지고 있었음을 말해주는 것이리라.
안골마을 앞 선산은 이른 봄에 진달래 꽃밭이 특징이며 마치 진달래 꽃다발을 한아름 선물로 주며 자손들이 잘 살기를 바라는 선조들의 마음을 나타내는 듯하다. 이렇게 정겨운 대야동은 내 고향의 모습과 오버랩되어 추억을 상기시킨다. 음력 삼월 오일은 친정아버지 생신으로 그때가 되면 칠남매가 모두 모여 마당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엄마는 늘 겨우내 꽁꽁 언 땅을 뚫고 돋아나온 보리새싹으로 팥을 듬뿍 넣어 만든 시루떡을 해주시곤 했다. 대야동의 넓고 가득한 보리밭을 보면 고향에서의 추억이 떠오르며 골목길에서 담배를 물고 앉아 계신 어르신을 보면 이제 만날 수 없는 아버지가 떠오른다. 대야동을 고향처럼 찾으며 사진 작업을 하던 중 이천십구 년 공동체 소리 대야동 사람들의 기억 아카이브 작업을 하면서 둔대 노인정의 어르신들과의 인연이 생겼다. 이분들은 대야동에서 태어나고 자란 분들로 놀랍게도 대부분이 월남전이나 육이오를 겪으시면서 이 땅을 지켜오신 국가유공자 분들이시다. 평균 연세가 구십칠 세이심에도 주말을 제외하고는 매일 노인정에 모여 식사도 하시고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라온 서로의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농담을 주고받을 정도로 정정하시다. 이 중 연세가 가장 많으신 금년 백이 세의 정형수 어르신은 정란종 선생의 후손으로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군포와 함께 하였으며 그의 집터는 이백 년이 넘었다고 한다. 이분들뿐 아니라 대야동에 살고 계시는 어르신들은 대부분 이 자연마을에서 생활하시며 자식들을 키워내신 분들이시다. 각각 다른 목적으로 다른 행선지를 돌아다녔을 것이지만 자식들을 키우기 위해 헌신하겠다는 목표 하나는 동일했을 것이다. 툇마루에 존재하는 허름한 신발이 각각의 위치에서 자식을 키워내기 위해 최선을 다한 세월의 흔적들과 주인들의 각기 다른 사연을 말해주고 있다.
현재 둔대리는 개발 중으로 거주하였던 어르신들은 평생을 이 땅에서 함께했던 정든 보금자리를 남겨두고 모두 각각 또 다른 삶의 터전으로 떠나셨다. 벌써 두 분이 세상을 떠나셨고 어느 분은 주간보호센터에서 시간을 보내신다. 평생 삶의 터전인 둔대리를 떠나신 어르신들은 영영 세상을 떠날 때나 고향 마을을 떠날 줄 알았는데 살아생전 고향 산천 마을을 떠나는 것은 서운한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다고 하신다. 세상의 모든 것은 흐르고 돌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해 나간다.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개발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도 이 흐름의 하나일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발 전 대야미의 모습은 다시 돌아오지 않으며 따라서 우리는 이를 기억하고 추억할 수 있도록 기록해야 할 것이다. 내게 제이의 고향과 같은 대야미를 만나게 해주신 어르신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며 이분들이 살아계시는 동안 함께 만나서 추억을 나눌 수 있고 후세들에게는 소중한 기록이 되기를 기원한다.